찬송가 팔십사 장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했는데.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 이 절만 한 번 더 드립니다. 주 말씀을 믿는 사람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십일 장이 끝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날씨가 선선하니 좋습니다. 시월 셋째 주간인데 어제가 이제 우리가 체육대회를 할 수 있는 날이 구월 마지막 주하고 시월 셋째 주, 작년에 시월 셋째 주에 했는데 좀 추웠어요. 어제 보니 좀 추워요. 그래서 구월 마지막 주니 좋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서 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이제 로마서 두 부분으로 나누면 전반부 십일 장까지는 이제 교리적인 그런 부분이고 후반부는 이제 적용편이 되겠는데, 마지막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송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니까 교리적인 부분의 마지막 이제 대미를 장식하는 그런 이 송영이 등장을 하는데, 어, 사도 바울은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이죠. 왜냐하면은 그 인문학 훈련을 받잖아요, 그죠? 인문학 훈련을. 이번에 그 노벨 문학상을 탄 우리 한강 작가도 어느 날 갑자기 이분이 그냥 뭐 노벨 문학상이 주어진 게 아니고 벌써 연세대 국어국문학과를 수석으로 입학을 했더라고요. 공부 잘하는 그런 친구였죠. 수석으로 입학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부터 시작해서 시인으로 등단을 하고, 그 다음에 기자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소설을 쓰면서 그렇게 이제 다 훈련이 되고 축적이 되어서 그런 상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전공 과목이 인문학이니까 인문학의 훈련을 잘 아마 받았을 것이고, 거기다가 성령과 지혜로 충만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 그냥 이렇게 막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기록을 했는데, 그냥 기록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이 로마서가 논리정연하게 기록이 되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십일 장까지 어떤 그 하나님의 전반적인 구속사를 이제 사도 바울이 쭉 기록을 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죄인들과 원수 되었단 말이에요. 원수, 원수, 등을 지고 원수 되었던 죄인들과 화목하게 되셨는지 논리적으로 쭉 설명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어서, 이신칭의잖아요. 앞에 그런 것을 쭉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고 부활을 하셨는데 그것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어떻게 작용을 하셨는지, 뭐 구속, 대속, 속량 이런 걸 어떻게 이뤄냈는지 이런 것도 다 자세하게 말씀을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되었는지, 예, 이게 지금 이제 로마서 전반부에 나오는 내용이야. 그리고 마지막에 유대인을 거론하면서 대미를 장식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이스라엘의 충만한 사가 수가 어떻게 통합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을 시켜나가는지, 이게 구약의 말씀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여기까지 이제 사도 바울이 쭉 나름대로의 어떤 그 논리를 가지고 말씀을 선포한 거예요. 아주 장엄한 거죠. 그죠? 우리가 말로 이루 표현을 할 수는 없을 만큼 장엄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십일 장까지 기록을 하고 아마 뭐 가슴이 막 터질 것 같았을 거예요. 제가 설교를 쓰다 보면은 아 이게 설교를 쓰다 보면은 아 이게 제가 막 이게 쓰면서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막 가슴이 막 벅찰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쭉 하나님의 구속사를 십일 장까지 로마 교회를 향해서 기록을 하면니까 막 가슴이 벅찼을 것 같아요. 그 마지막에 네 절을 제가 붙여놨단 말이에요. 그런 감정을 가지고 삼십삼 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놀라움에 찬 감탄입니다. 야, 이 전반부 지금 십일 장까지 다 기록한 그 내용을 보니까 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위대하고 높고 풍성한가. 그의 판단은 우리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하나님을 헤아릴 수가 있고 누가 하나님의 길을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계시를 주어서 눈을 열지 않으면 하나님 숨어 계신 것 자체도 알지 못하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삼십사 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주님의 마음을 잘 알 사람이 누구이며, 모사는 이제 뭐 의논 상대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쉬운 번역을 보니까 누가 하나님의 의논 상대가 될 수 있겠느냐? 그죠? 뭐 하나님께 필적할 만한 그런 대상이 누가 있겠냐는 거예요. 가슴이 벅찬 거예요. 앞에 하나님께서 하신 그 구속 역사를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보니까 뭐 찬사가 그냥 절로 나오는 거죠.
아멘.
그렇습니다. 삼십오 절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누가 먼저 무엇을 드렸기에 하나님의 답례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쉬운 번역입니다. 마지막 이제 삼십육 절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과 비슷한 말씀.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만물이 주에게서 나왔고 주로 말미암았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아멘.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 사람이 하나님 신전의식을 잃어버리면 자꾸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뭔가를 하려고 하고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은혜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옆뒤에 두어지는 거지요. 내가 어쨌든 내 인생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앞에서 창조주를 기억을 하면서 그 하나님의 지도와 인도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마땅한 길인 줄 믿습니다. 그걸 거부하는 사람들이 불신자들이에요.
아멘.
불신자들은 모르니까. 그런데 신자가 되었다는 것은 유신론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시는구나. 이걸 우리가 이제 충분히 믿음으로 인식을 할 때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을 해 놓을 것인가. 오늘 마지막 절을 보니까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을 창조주로 구세주로 마음에 모시면서 그렇게 겸허한 마음으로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월 셋째 주간을 시작을 하면서 거룩한 성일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오늘 이렇게 새벽에 또 로마서 전반부 십일 장의 교리편의 마지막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경의 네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함께 나누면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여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지도 편달을 받으면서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부르고 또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가정계에 있는 대소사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연약한 지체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풀어주어야 할 문제들을 풀어주시고 수험생들을 붙잡아 주어서 끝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여러 아버지 전반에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의 하나님, 하나님, 주의 아버지.